버퍼링 있었는데. 버퍼링 있었는데. 다시 리방됐나? 다시 리방됐붙네. 어. 오지에서 그거 떠가지고 다시 리방됐붙구나. 에, 오지가 안 좋네. 오지네, 오지. 어. 다시 리방됐네요. 아, 뭐 볼 거 없어요. 예. 다 똑같죠. 뭐 대게나 먹고 하겠지 사람들. 다 행복하네 사람들 보니까. 예. 다시 또 리방됐다, 리방. 아, 고객행위도 안 해주네 내한테는. 아, 어우, 박은혜. 응? 해. 유튜브 구독 누르고 토끼가 내꺼 휴대폰 있는데 밖에. 아우, 은혜. 리하이 리하이. 예, 오랜만에 돌아오네. 은혜. 예, 여러분들 우리 모두 은혜를 받으십시오. 예, 은혜. 얼굴 표정이 대게 먹고 나오는 표정이 다 좋네. 사람들이 대게 먹으면 행복해지는가 봐. 아, 행복해지고 싶어. 그 오지하고 뭐 이거 뭐 그거 아, 파이브지하고 엘티이하고 이런 거 띠디디 하다가 그냥 핑 돼붙는가 봐. 아. 예, 또 실험을 해봐야지. 예, 카메라파이라는 어플 말고 또 다른 걸로 이렇게 어, 유튜브로만 한번 켜봐야지 다음에는. 이게 한 번씩 꺼지네. 단점이 있네. 마, 그래. 어. 아우디 가요주죠. 아, 나 내보고 오라는 줄 알았다. 나를 반기는 사람이 있구나 생각했지.
고양이 옥수수 맞네. 야, 어디 가는데? 물어보잖아. 낭창하네 전부 다. 바다 고양이. 어, 저 새끼다. 새끼 냥이다. 어, 태어난 지 한 두 달 됐겠는데? 야, 어디 가는데? 음, 뭐 이름 말랐어. 파주 갈래, 대구 갈래, 양산 갈래? 결정해라 니가. 응? 응? 크리미 물래, 크리미. 크리미 안 먹어볼래? 여기 있다, 이거. 있네. 안 물래. 내가 몰란다, 그러면. 크리미, 크리미. 응. 내가 널 꼬셔보겠어. 무슨 크리미를 까. 아, 임플란트 때문에, 씨. 그래, 먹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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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라. 먹어도 괜찮다. 아저씨가 짜은 거 좀 뺐다. 응. 먹어. 음. 잘 먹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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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니다. 애기다 애기. 한 삼 개월? 아유, 장재수님 반갑습니다. 혼자서 여행 왔어요. 예. 투 플러스 원이라서 거의 니한테 하나에 삼분의 일을 줬다 니한테. 아, 나는 큰 돈을 썼다 니한테. 잘 먹네. 예, 완전 빼가지밖에 안 보여. 근데 바닷가에 물고 많은데. 근데 아저씨 잘 만난 거다 그래도. 니가 오늘 만났던 고양이 중에서 니가 제일 말랐다. 다 먹으라 니. 그래도 짜은 거는 내가 입으로 쪽 빨았으니까 여, 뭐, 어, 염분이 있는 걸 좋니 안 좋니 또 혹시나 뭐 댓글 다는 사람도 있을 낀데 내가 입으로 좀 짭짭한 거는 빨아묵으니 괜찮다. 음, 잘 먹네. 어. 아저씨 비켜줄게. 맛있게 물어. 어. 맛있게 먹거라. 아이고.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근데 바닷가에 왜 저리 말랐지 애들이? 아. 예전에 뭐 그 어떤 영상에 주머니에 어떤 사람이 멸치를 넣고 다니다가 멸치를 막 고양이 새끼 고양이한테 줬다가 <gasps> 막 쓰레기랑까지 소리 들었다니까. 쓰레기. <laughs> 길고양이한테 멸치 줬다고 짜은 거 염분이 이빠이 있다고. <laughs> 그래갖고 진짜 유명한 유튜버가 댓글 달더라고. 길고양이한테 염분이 돼 있는 뭐 멸치를 준 게 잘잘못을 떠나서 굶어 죽는 것보다 낫지 않습니까 하면서 <laughs> 유명한 유튜버가 글을 달았더라고. 용서야 이가 우리 용서이. 어. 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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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이. 어. 형님 지금 목소리 행복하다. 이게 뭐야? 귀금속인데. 어. 아잉아, 니 할래? A급인데. 어. 내 눈에 이런 게 잘 보이지. 어. 귀금속인데. 은인데 실버. 어, 실버. 됐다고. 아, 고기를 안 준다고. 아, 어. 아, 이 큐비크가 떨어졌네. 버린 거네. 큐빅이 떨어졌어. 어. 큐빅이 떨어졌어.
버린 이유가 있구나. 아. 그래, A급이면 버리겠나. 아. 아, 아니다, 아니다. 큐빅 빠졌다. 어, A급은 아니다. 에스에이급 정도. 어, S급 정도. 아, 마이너스 A급, 마이너스 A급. 어, 마이너스 A급. 예전에 <laughs> 용선아, 너그 집에도 위에 다락방에 그 합판 밑에 그 쥐띠 댕겼나? 형님 어릴 때 그 쥐띠 댕겼거든. 어, 뭐 뒤에는 우리 집에 고양이를 많이 키워서 알잖아. 지는 안 뛰댕겼지만 와, 어릴 때 쥐띠 댕기면 미치는 게 진짜. 와, 지가 막 그 다락하고, 여러분들 우리 집이 어떻게 돼 있냐면 용서의 집하고 요렇게 있잖아. 지붕이 있으면 지붕 사이에 다락방이 있었거든. 천장하고 지붕 사이에 거기 합판이 이래 쳐져 있잖아. 밤 되면 막 지가 막 바락딱 바락딱 뛰어. 그냥 우리 집에는 고양이를 옥서 오랫동안 키웠단 말이에요, 어릴 때. 예. 아, 진짜 장난 아니었다니까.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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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맞아요. 다들 그렇게 잘 산 사람이었구나, 우리 방에. 다들 그저 그렇구나. 난 또, 아, 그런 집에서 어떻게 살아요? 이런 분이 있을 줄 알았는데 저희 집도 그랬어요. 막 이런 분들이네. 다들 형편이 그렇네. 어, 어, 쥐꼬리 한 개 천 원. 한약방에, 건대방에 갖다 줘야 돼. 쥐꼬리 한 개 천 원. 옛날에 천 원 큰 돈이다. 뭐 차비 뭐 백십 원, 팔십 원 할 때였으니까 해수권. 어. 아, 진짜 큰 돈이었지. 와, 저 지프 차 봐라. 용서 저거 뭔 차고? 이야, 차 죽이네. 야, 비 오면 비 다 맞겠네. 아, 행복해라. 아, 어릴 때 잘 사는 사람. 장재수님, 평수라는 건 다, 대충 알잖아. 지금 다 성인이라서. 용선이하고 저하고 동네, 용선이 집은 어릴 때부터 한 열 평 조금 넘는 집일 거야. 한 개 반짜리. 너희 집이 한 개 반인가 두 개인가 그럴 거야 아마. 저희 집은 일곱 평 칠 호비였어요. 일곱 평 칠 홉. 근데 다락방에 다 세줬어요. 일곱 평 칠 호비 뭐 진짜 가늠이 갑니까? 진짜 작아요. 예. 근데 마당 있고 당구 물, 그러니까 세면으로 칠해가지고 물이 혹시나 단수될 수 있으니까 당구에 물도 있고 이랬어요. 그게 일본식 발음이죠. 당구, 탱크. 어씨, 쉐일링 요또다. 마스터. 와, 이 비싼데 이거. 반개? 그래서 저희는 일곱 평 칠 호비였어요. 열 호비 한 평이거든. 아이씨, 또 똥 밟았다. 와, 개도 많고 이 동네 뭐고, 씨. 개똥이네. 아. 하여튼 우리 동네 한 집이 일곱 평 칠 호비였어요. 풍물시장, 풍물어시장. 이거 뭐야? 밑에 뭐 있는가 봐. 어, 와, 또 서글픈 노래 나오네. 진짜 일곱 평 칠 호이면 진짜 상상도 못할 평수예요. 여덟 평도 안 되는 집에서 살았어요. <laughs> 근데 우선은 우리 어릴 때는 다 그런 집에 사는 줄 알았잖아. <laughs> 용선이 집에서는 자식을 키우고 놓고 사는 사람이 삼 가구나 살았어요. 삼 가구 집안의 대문 하나에. 영덕 대게 맛을 어찌 줄로의 글로 표현할 수 있을까? 맛보지 않고 도저히 안 볼란다 맛. 다 그래서 사는 줄 알았어. 근데 하여튼 좋았죠. 예. 다들 못 살았어. 아휴, 행복하다. 정말 행복하네. 아. 예, 쥐꼬리 팔았어요. 예, 우리 고양이가 내한테 항상 지의 사체를 갖다 주면은, 머리를 물어 뜯어서 죽인 사체를 갖다 주면 저는 가위로 쥐꼬리를 잘라서 좀 말려가지고, 예, 그 한약방에 가서 팔았어요. 그러면 천 원을 줬어요. 예, 고마 집에 가라. 방 잡아놨다니까, 씨. 방 잡아놨다니까. 아, 돈을 사만 원이나 주고 이 사람아. 카드 그거 해놨는데, 에어컨까지 켜놨는데, 그거 한약 재료에 쓴대요. 한약 재료에 쓴대요. 그거. 고마 집에 가라고. 내일 아침에 또 영상을 이 사람아 영덕에서 아침을 또 이렇게 딱 보여줘야지 이 사람아. 아침 방송. 어. 그렇지. 아, 아, 장재수님이 참 내 마음을 많이 아시네. 여자들 못 쓴다니까. 맞죠 장재수님? 딱 이렇게 아잉 같은 스타일이, 야 밥숟갈 놔라 이런 스타일이라. 아잉아, 니 혹시 남자친구한테 밥숟갈 놔라 한 적 없나? 어?
아빠 이거 왜 눌려져 있어?
나도 좀 이렇게 여름 휴가 비슷한 거는 보내야지. 그래도 이렇게 크리미를 먹더라. 영덕에 와갖고 이렇게 투 플러스 원 크리미를 먹더라도 이 사람아 꼭 대게를 먹었다고 해서 이렇게 잘 사는 거가. 어? 남자친구한테 그런 말을 어찌 하노? 조동이로 하면 되지 뭐. 어. 뭐 화를 화가 나면 그럴 수도 있지. 여자가 내 보면 보면 좀 근데 이래 보면은 좀 관상을 보면은 관상은 과학이잖아. 그런 말도 하게 생겼어요. 봐봐, 답답하게 생겼잖아. 화면에 꽉 차지. 어, 어, 답답하게 생겼잖아. 예. 장재수님 가끔 오시지. 어. 노래 좋아하시고. 맞죠?
여러분들은 막 이만, 이만 방종하죠. 예. 예, 슬슬이 숙소 가갖고 그래도 혹시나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니까 깨끗하게 씻고, 예. 팬티는 버릴 만한 거 한 개 들고 오고 여분으로 한 개 더 들고 왔기 때문에, 예. 난닝구도 떨어진 거 하나 들고 오고 그것도 버릴 만한 거 들고 왔고, 예. 안 되면 흔들어야지. 아, 흔들으라고. 또 방송하나? 그건 뭐 내 마음이지. 근데 뭐 내가 정신병자처럼 뭐 밤이고 낮이고 계속 방송하는 건 아니고 그래도 어느 정도 시간에 맞춰서 방송하잖아. 어느 정도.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장재수님. 아주, 예, 멋지신 분입니다. 저분은 딱 봐도 키가 한 백팔십, 한 삼 정도에, 어, 몸무게 칠십팔 킬로그램, 배에 식스팩은 있고, 어, 술을, 음주를 즐길 줄 알며, 여자친구를 위할 줄도 알면서, 어, 한 두 시 반까지 여자친구하고 술 먹고 노래방 가고 막 다 했다가 여자친구가 집에 간다면 깨끗하게 욕, 욕 한마디 할 수 있는 남자. 예, 그런 남자죠. 예. 할 것도 없음 싫어. 야, 할 거 없는 거 있는 건 이거 인드라야. 이거 있잖아, 이 사람아. 텔레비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뭐 할 게 많은데. 그리고 욕조에 물 받아놓고 막 때도 밀고. 어. 해운대 이십만 명이 어딨노, 이 사람아. 해운대 폐, 폐쇄됐는데. 인드라 아니. 어, 여기는 장애인 구역이야. 대게구역이 대게구역. 어, 대게만 주차할 수 있는 곳. 어, 여긴 대게 주차구역. 와우, 씨. 좋네. 어, 대게 주차구역. 장애인석가 아니고. 어. 나가자. 무슨, 이 뭐, 아잉이가 아니고, 이 뭐, 뭐고, 사십 밀리미터가. 어. 예, 여러분들, 예, 이만 방종하겠습니다. 아, 여기까지 왔는데 그래도 휴가처럼, 예, 그래도 잠이라도 좀 자야죠. 예, 그래도 오늘 아침, 그래도 한 새벽 한 일곱 시까지 대리를 했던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 예. 좋은 하루 되시고, 예. 저는 여기서, 어, 또 요거 한 개 더 남았어요. 고양이한테 안 뺏기고 내가 먹으려고. 예, 아까 금마한테 거의 한 개 다 줬고. 예. 예, 여러분들. 좋은 밤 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또 방송해라. 안다, 안다. 잘 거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 뿅.